안녕하십니까, 김상중입니다. 저는 지금 이탈리아에 와 있습니다. 아름다움이 흐르는 깜파냐 지방. 그런데 말입니다. 이탈리아에서는 모든 것이 특별해지는 이유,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? 문화도, 사람도, 치즈 하나까지도 말입니다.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. 아, 치즈 스멜. 이탈리아 캄파냐 자연 모짜렐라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특별한 조건, 엄격한 원칙, 그리고 장인의 손길을 거쳐야만 최상의 자연 모짜렐라가 완성됩니다. 이 길고 긴 정성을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롯데리아에서 만나십시오. 모짜렐라 in the 버거. 이탈리아 자연 치즈의 그 맛 그대로. 모짜렐라!
Lotteria!